초기 개혁 드라이브를 거는 데 있어서는 정청래 의원 같은 경우에는 강력한 추진을 할 수 있는 면에 있어서는 상당히 적절하다고 보여요. 근데 박찬대 의원은 좀 다소 느릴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. 그다음에 조직의 안정적인 조율하는 측면에서 봤을 때는 정청래 의원 같은 경우에는 약간 분열의 우려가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객관적으로 보여질 때, 그리고 박찬대 의원은 안정형의 원팀을 만들 수 있는 리더십 스타일을 갖고 있다. 그다음에 대중적인 소통 능력을 봤을 때는 정청래는 이미 팬덤을 구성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소통력은 상당히 좀 높은 편이다라고 보여지고요. 박찬대는 설득력이 굉장히 높으신 분이다 보니 팬덤은 크지는 않지만 설득형으로서 대중의 소통력의 노력이 굉장히 좀 잘 될 것이라고 보여져요. 또 이재명 대통령과의 시너지는 두 분 다 상당히 높은 편이긴 하지만 정청래 의원은 강력한 동행자로서의 역할을 그동안 해왔고 박찬대 의원은 협력 전략가로서의 시너지가 되지 않을까.